안녕하세요 여러분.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요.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기업들의 인사이트 정보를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설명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갈릴레오가 핀테크나 인터넷 뱅킹과 관련된 보고서를 낸 게 있습니다. 원래 제가 작년쯤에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내용이 업데이트가 되어서 다시 한번 리마인드 시킨다는 개념으로 추가된 개념까지 조금 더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해석해 드리고자 하는데, 이 내용을 보면 인터넷 뱅킹이건 핀테크 업체건 앞으로 어떻게 성장해야 하는지에 대한 힌트가 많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좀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갈릴레오 홈페이지 가시면 요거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다운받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처음은 기존의 금융산업보다 핀테크가 네 배 빠르게 성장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십일 년부터 이십오 년까지 그렇다고 합니다. 우리도 알고 있듯이 업스타트나 마르케타, 소파이, 어펌 등등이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는 기업이라고 알고 있죠. 이 내용을 이해하시려면 구분을 세 가지 정도로 먼저 네, 이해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전통은행이고요. 짙은 파란색, 그리고 소파이와 같은 인터넷 뱅킹이 요거 하늘색 정도로 할게요. 그리고 이 주황색이 페이팔, 벤모 같은 기업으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통은행, 인터넷은행, 그리고 온라인에서 계좌를 제공하고 있는, 어, 기업들 정도로 구분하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다뤘던 내용인데 가장 중요한 이 보고서의 포인트는 인터넷 뱅킹이 서브 계좌로서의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또 앞으로 어떤 가능성과 방향성을 볼 수 있을지인데요. 현재까지도 당연하겠지만 소파이나 페이팔 같은 기업은 주거래 은행, 그러니까 가장 많은 본인의 재정적인 선택을 좌우하는 은행으로서 활용될 수 없습니다. 안정성 측면도 있을 거고요. 여러모로 기능적으로 앞서 있는 게 분명히 맞지만 소파이는 이제 많이 앞서 있죠. 다만 핀테크 전반을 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많이 뒤처져 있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서브 계좌로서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데, 서브 계좌로 본다면 기존의 빅 은행들과 비교했을 때 그렇게 많이 사용률이 뒤처져 있지 않습니다. 벤모 같은 페이팔 같은 기업들은 오히려 앞서 있기도 한데요. 더 많은 출금이나 이체를 하기에 적합하고 소규모로 투자한다거나 어떤 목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충분히 용이하기 때문에 서브 계좌로서는 상당히 강점이 있는 핀테크 기업들의 서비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연령대별입니다. 보시면 나이가 들수록 당연하겠지만 전통은행의 사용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이건 당연한 건데, 왜냐면 이분들은 십 대, 이십 대부터 이 은행을 써왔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연령이 좀 들어서 굳이 자금 이체나 출금 등등 대출이나 여러 서비스를 이용할 가능성과 실제로 이용하지 않으실 겁니다. 많이 줄어들었을 거고, 굳이 내가 지금 가입해 있는 금융상품을 다른 은행으로, 특히 그것도 핀테크로 바꿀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령이 들수록 이 현상은 당연하겠지만, 어, 소파이 같은 핀테크 기업들의 이용률이 줄어드는 건데, 가장 많은 금융활동, 경제적인 활동을 하는 삼십 대, 사십 대로 본다면 핀테크 기업들의 이용이 절대 낮지 않습니다. 특히 서브 계좌로 보자면 더욱더 그렇고요. 물론 시간이 지나면서 여기 있는 이 그래프가 요렇게 위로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여기 있는 이 이십 대, 삼십 대도 요렇게 옮겨올 거고요. 삼십 대, 사십 대도 요렇게 옮겨올 겁니다. 시간이 지나면 당연하겠지만 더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는 기업들의 이용률이 높아질 거라고 보는데, 그래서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이 lock-in 효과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어, 뭐 단기간에 절대 어렵겠지만 오 년, 십 년 뒤까지 바라본다면 언젠가 이 시기 분명히 온다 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고요. 가장 중요한 서비스의 선택, 왜 그러면 이 서브 계좌로 핀테크 기업들을 선택하는지 등등의 이유를 보자면 가장 중요한 선택의 요소는 안정성 측면이 많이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당연하겠지만 어, 새로 생긴 기업도 많고 뭐 폐업을 한다고 해서 내가 뭔가 보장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은행도 아니기 때문에, 실제로 은행이 아닌 곳도 많기 때문에 여러모로 이 불안감이 있을 수밖에 없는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있다 보니까 역시 사이버 보안이나 개인정보 보호 등등 얼마나 기업을 믿고 또 기업에 나의 돈을 넣어둘 수 있나 등등이 꽤 중요한 포인트고요. 그 아래로 보자면 낮은 수수료나 서비스의 선진화 그리고 편의성 등등이 있지만 아직까지 중요한 건 보안이나 개인정보 보호 등등이 꽤 중요하다 정도로 볼 수 있을 거고요.
또 그래야만 많이 옮겨올 겁니다. 이게 갖춰지지 않는 한 고객들이 핀테크나 이 소파이와 같은 기업으로 어, 주거래 은행으로 옮겨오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고요. 만족도로만 보자면 전통은행은 육십오 퍼센트쯤 이용하고 있지만 만족도도 역시 그쯤이고요. 디지털 뱅킹은 이십일 퍼센트지만 만족도는 칠십구 퍼센트, 굉장히 높죠. 벤모 같은 서비스도 이용률은 낮지만 만족도는 팔십 퍼센트쯤으로 굉장히 이 편의성이 높은 기업들에게서 만족도가 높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역시 같은 의미로 보안이나 안보 등등이 굉장히, 네, 안보래요. 죄송합니다. 취소하겠습니다. 보안이나 네, 이 서비스 안정성 측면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낮은 수수료 등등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 표를 보더라도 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역시 이 안정성 그리고 신뢰 등등이 중요합니다. 이게 충족이 돼야만 되는 거고 이 기술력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 기술력이 결국은 핀테크 기업들의 경쟁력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정도다 라는 걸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전에 왜 옮겼는지, 이 서비스를 어, 왜 옮기는 결정적인 이유가 됐는지에 대한 설문인데요. 가장 중요한 게 역시 이 안정성 부분입니다. 보안, 나의 개인정보를 얼마나 잘 지켜줄 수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수수료, 낮은 비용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어, 뭐 기능적인 측면도 물론 중요합니다. 네, 기능이나 편의 등등도 물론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역시 나의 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해 줄 수 있는 서비스가 가장 중요한 거고, 앞으로 그러면 어떤 게 제일 중요한지에 대해서 꼽았는데 여기서는 낮은 수수료나 포인트나 리워드를 꼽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인 즉슨 이렇게 이걸 두 개 가져오면 결국은 보상이죠. 어떤 식으로든 낮은 수수료나 보상이 있어야지 옮겨온다는 거다 보니까 이 이야기인 즉슨 소파이로 예를 들자면 돈을 써야 고객 유치가 가능하다 라는 겁니다. 뭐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소파이가 지금 하고 있는 것과 같은 거죠. 이렇다 보니까 경쟁적으로 출혈 경쟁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건 당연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뭐 소파이가 좋아서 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고객들도 이걸 원하고 있다. 네, 당연하겠지만 이 흐름으로 갈 수밖에 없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소파이가 투자하고 있는 현재 고객을 유치하기 위해서 쓰고 있는 비용들은 방향성이 나쁜 게 아니다. 왜냐하면 고객들도 이걸 원하고 있고 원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방향으로 가고 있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